세대별로 두 대 가까이 주차하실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아파트인 줄 아셨죠? 신축 빌라에도 이렇게 대단지 신축 빌라에 큰 주차장을 넣을 수 있다는 거, 이 현장에서 가능하다는 거죠. 지하 주차장 이백 퍼센트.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아침부터 양주 덕계동에 왔어요. 더한 테라스라는 집 아시죠? 우선은 포천 그리고 파주, 여기 양주에서까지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그런 집인데요. 많은 구독자분들이 다녀가셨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이미 이 집에 대한 학습들이 완벽하게 되어 있으시고 구조가 완벽하게 숙지가 되어 있으신 집일 거예요. 이 현장 자체가 실내에서 믿어지지 않게 사십이 평으로 쓰리룸을 만드는데 실내 테라스까지 또 하나 드리기 때문에 굳이 테라스 세대 매수를 안 하셔도 실내 테라스에서 정말 여유롭게 가족분들하고 또 생활하실 수 있는 서비스 공간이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. 실내 한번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실에 다른 팬트리 공간 이렇게 없어도요, 신발장만 여덟 칸으로 채워놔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들어오시면요, 실내 자체가 아주 깔끔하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. 지금까지 더한 테라스 구조는 복도식으로 쭉 뻗은 구조들 위주로 좀 설계가 되었어요. 구독자님들의 어떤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좀 다른 구조를 만들어 봤거든요. 입구 쪽에 방들이 두 개 있는데 삼 번 방, 이 번 방 모두 사이즈가 좋습니다. 저랑 같이 들어가서 볼게요. 삼 번 방 침대 넣어봤죠. 책상, 옷장 조금씩 조금씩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. 이 방 뒤편에는 뭐가 있을까요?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보일러실이라고 하죠. 오늘 날씨가 좀 춥기 때문에 보일러가 좀 가동됩니다. 보통 통상적인 현장들은요, 촬영을 가면은 보일러 가동이 잘 안 되고 있어요. 그만큼 단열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단단해서 그런 것 같은데 오늘은 영하 십이 도라서 <laughs> 가동이 되는 겁니다. 각 방마다 온도 조절이 있고요. 삼 번 방 보셨으니까 이 번 방은 좀 사이즈를 더 키워봤습니다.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책상도 디스플레이가 한번 되어 봤거든요. 공간 넓죠? 아래쪽에 뭐 놔야 될지 감이 오시죠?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참 오늘 구조가 상당히 좋네요. 시스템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모두 들어가 있고요. 욕실이요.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 아래쪽에 샤워실이 있습니다. 샤워도 일부는 칸막이, 변기 쪽으로 물 많이 안 튈 수 있도록 해놨는데요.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이렇게 좀 나눠놔서 욕실에 기구들을 좀 배치를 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저랑 뒤편으로 가서 가장 큰 방, 안방 보도록 할게요. 기존의 더한 테라스 구조는 복도식으로 쭉 뻗어 있을 때 방들과 거실과 주방까지도 모두 그 복도 구조 아래 있었거든요. 이번에는 방 세 개가 나란히 복도 구조로 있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우회전으로 또 꺾어져서 주방하고 또 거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 안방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. 기존의 복도식 구조의 안방보다 훨씬 더 크게 만들어 놨더라고요. 안방 가로 세로 면적이 오 미터 가까이 되니까 얼마나 큰지 모르겠어요. 거실보다 더 크게 안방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. 침대가 좀 덩그러니 있는 것 같죠? 그만큼 이 공간이 많이 크다는 거예요. 창문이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저 안쪽까지 세 군데나 있어요. 이 상태면요, 붙박이장도 넣고 드레스룸도 좀 더 꾸미고 파우더룸도 더 예쁘게 꾸미고 이 안방에다가 홈시어터까지 다 만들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쪽에 드레스룸 쓰시기 좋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벽에 콘센트까지 모두 꽂혀져 있어서 스타일러 같은 거 더 설치하셔도 됩니다. 욕실 한번 볼까요? 메인 욕실하고 안방 욕실하고요. 크기 차이 거의 없어요. 정말 잘 만들었어요. 이번 타입 구조 상당히 잘 뽑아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욕실까지 다 봤으니까요. 이번에는 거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거실 치수를 아까 쟀거든요. 사 점 구 미터, 그러니까 오 미터 조금 모자라게 나오더라고요. 아, 아까 안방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천장 높이도 꽤 높이 높여놨고요. 문 틀도 아주 높여놨기 때문에 큰 고객분들, 그러니까 덩치가 좀 있으신 분들이 더한 테라스 오면 어, 집이 더 크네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시스템 에어컨, 전열 교환기 옵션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는 것도 꼭 창문 열고 환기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집에 이렇게 넓은 거실 좀 왜 따로 떨어져 있어서 프라이빗하다는 느낌 좀 받으시지 않을까 싶어요. 항상 대면형으로 거실하고 주방이랑 싹 붙어있는 구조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이번 타입은 그게 아니에요. 거실은 좀 프라이빗하게 따로, 주방도 좀 따로 떨어져 있는데요. 그 중간에 어떤 공간이 있냐면 실내 테라스가 있어요. 실내 테라스는요, 기존과 다르게 우레탄 방수만 한 게 아니라요, 아래쪽에 타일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비앙코 타일 시공해드렸고요. 물 빠지는 곳 있고요. 전기 콘센트까지 있어서 사용하시기가 참 좋을 거예요. 저랑 같이 이번에는 주방 가도록 할게요. 실내 테라스 뒤편에서 쭉 복도를 따라서 주방이 연결되어 있는데요. 좀 독립되어서 좀 프라이빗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식탁을 좀 더 큰 거 놓고 쓰셔도 돼요. 벽면 모두 수납장, 그리고 뒤편은 아일랜드 테이블, 싱크 볼에다가 인덕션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. 상하부장 어느 것 하나 빠져 있는 곳이 없어요. 냉장고는 전시 상품인데요. 냉장, 냉동, 김치냉장고 세 개짜리 모두 설치하실 수 있어요. 실내 테라스를 주방에서도 가실 수 있고 거실에서도 들어오실 수 있다는 게 양쪽으로 출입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요. 세탁실로 겸용해서 쓰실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는 벽면에 수납을 좀 일부 넣어봤는데요. 수납 공간, 팬트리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가로폭이 넓어서 더 많은 짐들 놓고 쓰시는 거 괜찮아요. 구독자님들 넓은 실내 공간 꼼꼼하게 잘 보셨죠? 이 현장은 실내 테라스도 다섯 평 무료로 드리긴 하지만요. 실외로 나오면 이렇게 광대한 테라스를 보유하실 수 있는 세대가 있습니다. 강아지 키우시는 분이라던가 넓은 마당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 외부 테라스 세대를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. 사십 평 가까이 큰 공간을 사용하시는 거다 보니까 나 홀로 독채로 사용하시는 거다 보니까 좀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고 평지에서 이렇게 넓은 공간 쓰시는 거 쉽지 않거든요. 여기는 무려 지하철 일 호선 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요. 앞으로도 이런 왕테라스는 찾으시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단독주택, 아파트, 오피스텔에서 볼 수 없는 왕테라스 소개해드렸습니다.
구독자님들, 요즘 테라스 세대 문의들이 많아서 제가 일 호선 덕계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우리 덕계동 현장으로 촬영을 왔거든요. 열 개 동 대단지다 보니까 테라스도 큰 호실들이 꼭 있더라고요. 일찍 오시면요, 미니 테라스 말고요, 좀 왕테라스 세대 먼저 선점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테라스 면적만 하더라도 사십 평 가까이 나오니까 실내 공간 사십 평 준하게 나오죠. 토탈에서 한 팔십 평 가까이 쓰실 수 있다는 게 이 단지의 장점인 것 같아요. 다양한 금액대의 테라스가 있습니다. 기준층에서 미니 테라스, 실내 테라스 소유하고 싶으시면요, 가볍게 들어가실 수 있는 호실들이 아직 있고요. 왕 테라스 선호하신다라고 하면 삼억대부터 다양한 타입이 있으시니까요, 편하게 유선문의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덕계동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지하철역 일 호선 덕계역 인근이고 열 개 동 대단지고 타운하우스급의 느낌, 지하 주차장을 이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세대별로 두 대 가까이 주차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. 저랑 같이 추후에는요, 복층집 한번 보시는 거 어떨까 싶네요.